한 번에 찾아주는 최신 쇼핑 트렌드, 시시각각 변화하는 쇼핑 트렌드, 놓칠 수 없는 돈 버는 쇼핑 방법을 하나하나 알려드릴게요. 5위입니다. 미세먼지 걱정 끝. Miele 트라이플렉스 무선 청소기로 집안을 더욱 깨끗하게 만들어보세요. 로터스 화이트와 로즈골드의 세련된 디자인이 돋보입니다. 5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4위입니다. 바스온 공식몰의 뛰어난 GDB-7000 수동 비데를 19,900원에 만나보세요. 무전원 냉수, 원노즐 방식으로 위생적이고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고객님이 직접 설치하여 더욱 편리하게. 3위입니다. 키친아트 미니밥솥으로 1에서 2인 가구의 밥상을 풍성하게 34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33,000원의 따뜻한 밥을 즐기며 자취생활에 활력을 더하세요. 2위입니다. 국산 신일 듀얼 무선 물걸레 청소기가 놀라운 가격으로 극세사 패드 4P 증정, LED 라이팅, 배터리 잔량 표시까지 29% 할인된 가격으로 깨끗함을 만나보세요. 1위입니다. 깊고 세련된 딥블랙 디자인의 신일 업소용 청소기로 쾌적함을 누려보세요. 간편한 원터치 자동 코드 감김 기능과 넉넉한 20L 용량으로 청소가 더욱 즐거워집니다. 합리적인 가격으로 최고의 성능을